임마누엘 유치부 렘넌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곧 인형극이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 할 수 있죠? 네, 시작할게요.
아유, 여보게 이야기 들었는가?
어떤 이야기 말인가?
아유, 우리 애굽 나라를 제외한 다른 나라들은 지금 오래된 가뭄으로 곡식이 아예 없어 전부 다 굶어 죽기 직전이라고 하더구만.
하긴 이번 가뭄이 벌써 7년째나 이어지고 있어서 다른 나라들은 곡식이 있을 리가 없을 거야.
아유, 우리 애굽은 저 요셉 총리님 덕분에 풍년 때 미리 저장해둔 곡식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서 가뭄이 아무리 더 길어져도 아무 걱정이 없다구만.
그러게 우리 요셉 총리님은 정말 놀라우신 분이야.
아우, 하나님이 우리 요셉 총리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애굽 나라를 살리셨어.
우리 요셉 총리님 만세!
만세!
임마누엘 유치부 렘넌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 소리 안 들려요. 안녕하세요. 고마워요. 요셉은 어릴 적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굳게 붙잡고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요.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애굽을 오랜 가뭄에서 구해내고 그 이후에도 총리로 애굽을 잘 다스렸어요. 그래서 애굽 왕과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요셉을 좋아했고 요셉의 형들과 그 가족들도 애굽 어디서나 환영을 받았어요. 오랜 시간이 흘러 요셉도 나이가 들어 죽게 되었어요. 그리고 죽기 전 요셉은 자녀들과 형제들에게 중요한 말을 남깁니다.
나는 이제 나이가 많아 하나님이 주신 인생을 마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노라. 그러나 남아있는 우리 이스라엘 자손들이여, 반드시 기억하라. 먼 훗날 하나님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애굽에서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기로 맹세하신 땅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실 것이다.
아버님, 반드시 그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 이스라엘 형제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
내가 마지막으로 부탁할 것이 있다.
<laughs> 아버님 말씀하십시오. 무엇이든지 반드시 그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너희들은 화려하고 부유한 이 애굽 속에서 살다가 하나님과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잊으면 절대 안 된다. 때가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자 메시아를 보낼 땅으로 다시 인도하실 것이다. 그때 애굽 땅을 떠나 하나님이 주실 땅으로 돌아갈 때에 내가 죽은 후에라도 내 해골을 반드시 같이 데리고 가다오.
네, 아버님 알겠습니다. 하나님과 그 언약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우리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날 때 반드시 아버님의 해골을 같이 메고 하나님이 주실 땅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 그래, 고맙다. 나는 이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노라.
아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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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안 돼요.
요셉은 중요한 유언을 남기고 하나님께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흘렀어요.
안녕하십니까. 요셉 총리님의 자손이신 이스라엘 백성님. 요셉 총리님은 돌아가셨지만 저희 애굽 백성들은 늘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도 기억해주고 계시는군요.
아이, 그럼요. 그걸 잊으면 안 되죠. 그럼 살펴가십시오.
<laughs> 어딜 가나 애굽 백성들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반겨주니 기분이 너무 좋구만. 야, 이 애굽은 맛있는 것도 많고 화려한 옷들과 놀러가서 구경할 것도 너무 많고 너무너무너무 살기가 좋구나. <laughs>
아, 그러게 말이야. 역시 요셉 조상님은 탁월하셔. 이런 좋은 땅으로 우리 이스라엘을 인도해 주셔서 이렇게 우리 후손들을 편하고 행복하게 해주니 말이야.
아, 자. 오늘은 어디에 가서 먹고 마시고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 좋은데 한번 찾아보자고.
아니, 이 사람 어제도 술 먹었는데 오늘 또 먹자고? 좋아, 좋아, 좋아. 또 마셔. 너무 자주 마시는 건 아닌가?
아이, 왜 그러나. 딱 오늘까지만 먹고 마시자고.
아하하하하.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살면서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언약도 잊어버리게 되었어요. 애굽 나라는 너무나 풍요롭고 화려했기 때문에 그 문화에 빠져서 헤어날 수가 없게 된 것이죠. 그리고 또다시 오랜 시간이 흐르고 흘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숫자가 더욱더 늘어났고 그 숫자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불어났어요. 애굽 사람들은 이제 걱정을 하기 시작했어요.
바로 왕이시여, 큰일 났습니다.
큰일이라고! 누가 쳐들어오기라도 했단 말이냐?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 땅에서 그 숫자가 너무 불어나서 이제 우리 애굽 백성들보다 더 숫자가 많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왕이시여. 자칫하다가는 우리의 이 애굽 땅을 저 이스라엘 백성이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이라? 그건 정말 큰일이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왜 우리 애굽 땅에서 살고 있는 것이냐? 가만 생각해 보니까 너무 이상하단 말이야.
아주 오래전에 요셉이라는 이스라엘 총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요셉이라는 총리가 정치를 너무너무너무 잘해서 이 애굽 땅이 큰 위기가 왔을 때 그 위기를 다 구해냈다고 합니다.
그래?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 다음은 어떻게 된 거야?
그 요셉이라는 총리가 자기 가족들을 우리 애굽 땅 고센 땅에 초청해서 살도록 했는데 그때는 숫자가 100명도 안 됐는데 그 후손들이 낳고 또 낳고 또 낳고 그러다 보니 지금은 우리 애굽 백성보다 더 숫자가 많아지게 된 것입니다.
난 요셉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이대로는 안 되겠어. 당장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쫓아내도록 하여라.
바로 왕이시여, 그럼 쫓아내면 그동안 우리 애굽이 그들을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준 은혜가 허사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지 마시고 그 대가를 받기 위해 그들을 노예로 삼아서 종처럼 부리는 게 어떻겠습니까?
오호, 정말 멋진 생각이구만. 정말 기가 막힌 계획이야. 좋다. 오늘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고 종처럼 일을 시키고 버리도록 하거라.
예이.
예이!
이제 큰일이 났군요. 하나님과 그 언약을 잊어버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그 자손의 숫자가 엄청나게 불어났지만 결국에는 하루아침에 애굽 나라의 노예가 되고 말았어요. 그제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후회를 하며 고통 속에서 다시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은 점점 더 어려워졌어요.
바로 왕이시여, 큰일 났습니다.
또 큰일이라고! 이번엔 무슨 큰일이냐? 지난번 이스라엘 백성 건은 다 처리했지 않는가?
왕이시여, 그렇게 처리를 했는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줄어들기는커녕 더 늘어나고만 있습니다.
뭐라! 그렇게 힘들게 일을 시키고 먹을 것도 잘 안 주는데 그 숫자가 더 늘어나고 있다고?
그렇습니다, 바로왕이시여. 다시 다른 대책을 강구해야 되겠습니다.
아, 안 되겠군. 좀 잔인하긴 하지만 오늘부터 이스라엘 백성들 중 남자 아기가 태어나면 다 죽여버려라. 여자 아기는 노예로 쓰면 되니까 살려두고.
현명하신 결단이십니다.
훌륭하십니다. 오늘부터 당장 이스라엘 남자 아기들은 태어나는 대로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정말 엄청난 일이 벌어졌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최대의 위기가 찾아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간절하게 하나님께 계속 기도했어요. 그러던 중 이스라엘 어느 마을, 어느 집에 한 남자 아기가 태어났어요.
엄마, 엄마, 이제 어떡하지요? 남동생이 자꾸 울어서 하마터면 애굽 군사에게 들킬 뻔했어요.
미리암, 하나님이 우리 아기를 지켜주실 것이다. 그러나 더 이상 우리 아기를 숨길 수가 없겠구나.
그러게요, 엄마. 이대로 두면 남동생이 애굽 군사에게 들켜서 죽임을 당할 것 같아요. 어쩌면 좋아요.
우리 아들을 이대로 죽게 내버려 둘 수는 없다. 오늘 나일강으로 몰래 나가서 바구니에 이 아들을 넣고 떠나보내자.
엄마, 그러다가 동생이 잘못되면 어떡하려고요? 너무 위험해요.
하나님이 아이를 지켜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 모든 생명을 주관하고 계시고 주신 분도 하나님, 걷어가시는 분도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 손에 맡기자.
공주님, 공주님. 아, 오랜만에 밖에 바람 쐬러 오니까 너무 좋아요.
아, 그러게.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아, 이 나일강에서 불어오는 바람도 너무 시원하구나. 앞으로는 자주 이렇게 바람 쐬러 나오자꾸나.
아, 너무 좋아요, 공주님. 아, 그런데 저기 웬 바구니가 떠내려오고 있어요.
어, 정말이네? 어, 웬 바구니지? 공주님, 제가 저 바구니를 잡아보겠습니다.
그러게, 나도 궁금하구나. 그래도 강물에 빠지지 않게 조심하거라.
아, 네, 공주님, 걱정 마세요. 자, 잡았다, 바구니.
어머나, 세상에 공주님, 웬 아기가 바구니에 들어있어요.
이런 이런. 외모가 우리 애굽 아기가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 아기구나.
어, 공주님 어쩌죠? 이대로 그냥 바구니에 두고 보낼까요?
그러면 아기가 너무 불쌍하지 않니? 그리고 이 아기 좀 봐라. 너무 예쁘다. 이 예쁜 아기를 어떻게 그대로 두겠니? 어렵지만 궁전에 데리고 가서 내 양자로 삼아 키워야겠다.
아, 역시 공주님은 정말 마음이 비단결 같아요. 그런데 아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젖을 먹여야 될 것 같은데 젖줄 유모를 찾아야겠네요.
공주님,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그 젖을 줄 보모 한 사람을 잘 알고 있는데 데리고 와도 될까요?
너는 누구길래 우리 사정을 아는 것이냐?
저는 미천한 이스라엘 자손 미리암이라고 합니다. 우연히 길을 지나가다가 공주님과 그 시녀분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좋다. 내가 말한 그 보모를 한번 데리고 와 보거라.
네, 감사합니다, 공주님. 얼른 데리고 오겠습니다. 어머니, 어서 이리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공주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미천한 이스라엘 자손 요게벳이라고 합니다.
아우, 이 아기를 키우려고 하는데 젖을 주고 잘 돌봐줄 수 있겠느냐?
네, 물론이지요, 공주님. 저는 아이들을 많이 키워봐서 잘 돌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좋다. 그럼 너를 이 아기의 보모로 삼겠다. 그리고 이 아기의 이름을 모세라고 이름 짓겠어. 모세라고 이름을 부르거라. 알았지? 오늘 당장 같이 애굽 궁전으로 함께 들어가자.
네, 알겠습니다, 공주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군요. 하나님은 아기 모세의 어머니인 요게벳의 간절한 고 놀라운 방법으로 응답하셨어요. 죽음의 위기에 처했던 아기 모세는 오히려 애굽 공주의 아들이 되어 애굽 궁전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어머니 요게벳은 모세를 직접 키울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모세를 저에게 보내주시고 죽음의 위기에서 건져주시고 이 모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아이가 자라서 장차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옵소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언약의 아이가 되게 하옵소서. 겉만 화려한 애굽의 문화에 속지 않고 그 안에 영적인 눈을 가지고 애굽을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아이가 되게 하옵소서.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아기 모세에게 젖을 주면서 간절히 기도했고 모세가 자라 더 이상 왕궁에 있을 수 없게 될 때까지 어린 모세에게 하나님과 그 언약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어린 모세의 마음과 생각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이 어느덧 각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세월이 흘러 모세는 장성한 청년이 되었어요.
얘, 이번에도 그 소식 들었니?
어떤 소식?
아, 이번에 바로왕께서 왕자들을 데리고 사냥대회를 열었잖아.
그렇지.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됐어?
아, 글쎄 이번에도 모세 왕자님이 제일 많은 늑대와 곰들을 잡아서 1등을 하셨대.
어머나, 우리 모세 왕자님 도대체 못하는 게 없으셔.
내 말이 그 말이야. 얼굴도 잘생기시고 키도 크시고 무술도 잘하시고.
맞아. 또 아는 것 얼마나 많으신지 학자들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정도로 모르는 게 없대.
아, 정말 어느 공주님이 우리 모세 왕자님과 결혼할지 모르겠지만 아, 정말 부럽다.
그러게, 벌써 소문이 나서 이웃나라 공주님들이 서로 결혼하고 싶어가지고 난리래.
와, 모세 왕자님이시다. 아, 어쩌면 좋아.
어머, 왕자님 너무 멋져요. 이번 사냥대회 우승하신 거 정말 축하드려요.
하하하, 고맙구나. 벌써 그 소식이 전해졌느냐? 운이 좋아 우승한 것뿐이다.
어쩌면 겸손까지 하시고 왕자님 마음씨도 너무너무 비단결 같아요.
하하하, 부끄럽구나. 난 이만 왕께서 부르셔서 그만 가보마. 수고하도록 해라.
네, 왕자님.
네, 왕자님.
이 미천한 이스라엘 녀석아! 에휴, 게으름 피우지 말고 똑바로 일 못해?
아이고, 제발 살려주세요. 오늘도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고 일만 했습니다. 몸에 기운이 없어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아유, 이 이스라엘 녀석이 감히 말대꾸를 해? 아직 정신을 못 차렸구만. 오늘 제대로 한번 맞아봐라. 예! 예!
아우, 살려주세요. 제발, 플리즈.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
아, 모세 왕자님 안녕하십니까? 아이, 별일 아닙니다. 신경 쓰지 마십시오.
여기 피를 흘리는 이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냐?
아, 네, 맞습니다, 왕자님. 아이, 이 녀석이 노예 주제에 감히 저한테 말대꾸를 하길래 제가 교육을 좀 시키고 있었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심하지 않은가?
왕자님, 이건 심한 것도 아닙니다. 저는 아주 자비로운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놈들은 한 번씩 이렇게 때려줘야 정신을 차려 일을 한답니다. <laughs>
잠시만 이렇게 따라와 봐봐. 따라와. 저 한번 같이 좀 가보자. 아무 주변에 아무도 없다. 그치?
아, 네, 그렇죠. 아무도 없네요. 근데 왜 그러십니까?
왜 그러냐고? 너도 한번 당해봐라. 이야!
아니, 이럴 수가! 아, 왕자가 사람을 죽이는구나! 아!
감히 하나님의 백성인 내 형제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다니 너는 죽어도 마땅한 죄를 지었다.
이런 정말 큰일이 일어나고 말았군요. 청년 모세는 같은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사람에게 맞는 것을 보자 분을 참지 못하고 그 때리던 애굽 사람을 죽이고 모래밭에 몰래 숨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날 터지고 말았죠.
이 녀석아, 내 먹을 거 내놔.
아, 이게 왜 네 거야? 이건 나라에서 같이 나눠 먹으러 준 거야. 너 혼자 먹으려는 게 어딨어?
어딨긴 어딨어. 여기 있지. 여기선 힘만 세면 최고야.
이 나쁜 놈아, 그런 게 어딨어?
까불지 마.
아니, 이 사람들아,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이렇게 싸우면 되겠나?
내가 애굽 왕자라고 우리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자격이 있어? 왜 어제 애굽 백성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일 거냐?
아니, 난 너를 구해주려고 그랬던 건데.
흥, 누가 구해달라고 했어? 여러분, 주변에 계신 여러분, 이 애굽 왕자 모세가 어제 애굽 백성을 죽였답니다. 제가 봤어요. 제가 어제 봤어요. 진짜 봤어요. 이 모세는 살인자입니다.
이럴 수가. 내 동족 이스라엘 백성에게 배신을 당했구나. 어제 그 일을 들키고 말았다니. 안 되겠다. 빨리 도망가야겠다.
방금 네가 한 말이 사실이냐? 어제 실종되었던 애굽 백성의 사실은 모세 왕자가 죽였다고? 정말이냐?
사실이다 마다요. 제가 어제 그 현장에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알겠다. 여봐라, 어서 모세 왕자를 체포해라. 죄목은 살인죄다. 지금 당장 모세 왕자를 잡아놓으라.
장군님, 서두르셔야 합니다. 모세 왕자는 벌써 미디안 광야 쪽으로 도망을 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빨리 서둘러라.
아, 목마르다. 아, 배도 고프고 이곳 미디안 광야는 나무도 없고 사람도 없고 정말 아무것도 없구나. 다만 모래바람만 날릴 뿐이구나. 하나님, 저는 어머니로부터 들은 그 언약을 지금도 굳게 믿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애굽 왕자가 아닌 초라한 도망자일 뿐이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저와 함께 하시며 어릴 때 주셨던 그 언약대로 저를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제가 이 문제와 환경, 위기 앞에서 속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께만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애굽 왕궁에서 멋진 왕자로 자란 청년 모세는 무엇 하나 부러울 게 없는 최고의 왕자였습니다. 그러나 어릴 때 어머니 요게벳으로부터 하나님과 그 언약을 들었던 모세는 자기와 달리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려다가 그만 살인죄를 짓고 아무것도 없는 미디안 사막, 광야로 도망치는 도망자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과연 모세 왕자는 어떻게 앞으로 살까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